어떻게 해야 돼? 아니, 어떻게 해야 돼?
어, 우리끼리 노는 거야? 아니, 이게 우리 반에 어디서?
어떻게 해야 돼? 오, 오,
아니, 뭐야?
여러분, 여기는 충북대학교입니다. 네. 이번 미션은 방학이 끝나가고 있는 충북대에서 벌어지는 청춘 피구입니다. 자, 근데 이번 경기는 팀 대항전이 아니고요. 스물한 명 전원이 피구라인 여기 안에 들어가셔서 외부에서 날아오는 피구공을 끝까지 피해서 살아남으셔야 됩니다.
와! 야, 말도 안 돼. 장난 아니다. 와! 와! 야, 말도 안 돼. 장난 아니다. 저거 어떻게 피해? 아니, 이걸 어떻게 피해? 아니, 저 사람들은 장난이 아닌데. 와, 몇 분이야, 몇 분.
여러분에게 피구공을 던져줄 사람들은 방학이 끝나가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화가 나 있는 충북대학교 학생들 오십여 명입니다.
여러분 진정하세요. 화내지 마세요, 제발.
진정하세요. 이 오십여 명의 피구 공격을 끝까지 피해서 살아남은 한 팀만이 승리입니다. 결국은 제일 먼저 탈락되는 팀이 생겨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잘 부탁드립니다. 아니, 오늘 도와줘요. 네. 도와줘요. 어디로 나갈지 몰라. 야, 재밌겠다, 재밌겠다. 논다, 재밌겠다.
자, 준비! 시! 시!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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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야, 잠깐만.
마구다 마구 와 대박. 마구다 마구 와 대박.
어우 진짜. 어우 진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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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유라 씨 아웃. 유라 씨 앞으로 나오세요.
아 힘들어. 공이 휘어 왜?
공이 휘어 바람 때문에.
오, 와. 이거 와야! 아! 이거 와야! 아! 이거 와야! 아! 아!
와, 뭐야, 벌써 아웃이야!
야! 박수가 터져라.
아우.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와! 와!
아니, 여자 아이돌을! 아니, 이봐요! 아니, 그래도 어떻게 하시는 겁니까?
어떻게 그럴 수가?
어떻게 그럴 수가? 왜 못 피한 걸까?
아, 예. 나, 나 뒤에다가 뒤에서 누가 조깅하다가.
조깅하다가 이게 뭐야?